안녕하세요. 오늘도 부동산 멘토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인천 힐스테이트 하버하우스 오피스텔 분양 물건 중에서 원룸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재개발이 확정된 인천 내항을 바라보며 이미 지어져 있는 힐스테이트 하버하우스 스테이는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사십이 층 규모로 이미 준공이 되었는데요. 건물은 두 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약 팔백삼십여 평에 이르는 커뮤니티 시설은 수영장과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클럽뿐 아니라 특급 호텔에 못지않게 여러 가지 시설이 제공됩니다. 또한 지난 십팔 년간 개발이 지연되었던 인천 내항 재개발이 십팔 부두를 시작으로 착공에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이천삼십 년까지 개발이 끝나고 나면 나머지 부분도 추가 개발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오 년 전 분양가를 적용하여 시세 차익도 바라볼 수 있을 뿐 아니라 인천 내항 재개발의 특수효과도 노려볼 수 있는 좋은 투자처로 추천드립니다. 위 영상은 원룸형 에이 원 타입으로 전용 면적이 육 점 칠 평이며 발코니는 약 두 평으로 실사용 면적은 약 아홉 평에 이릅니다. 저녁이면 석양을 감상할 수 있는 곳이며 베란다 확장형이라 생각보다 넓은 느낌이 듭니다. 주변에 인하대병원, 씨제이, 인천대학교 등 잠재적 수요도 많은 곳인데요. 인천 내항 재개발로 인한 수요가 더해질 경우 공실 우려 없는 투자처가 될 것입니다. 그동안 자재비, 인건비 등이 엄청 올랐는데요. 오 년 전 가격으로 분양을 하기 때문에 은행 융자도 다른 곳보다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케이티엑스, 지티엑스 등의 개통으로 서울까지 삼십 분 이내에 진입이 가능하게 되면 자산가치도 한층 상승할 것 같습니다. 방문하시기 전 미리 연락 주시면 자세한 설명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